자, 다음에 부정적분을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지금 나오는 것들은 지금 분수함수의 적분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죠? 지금 분자를 인수분해해서 약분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된다. 그죠? 그러면 나눠주자. 이 x제곱 플러스 1을 x 플러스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x에서 x제곱 플러스 x가 될 거고 빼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1 해주면 마이너스 x를 마이너스 1 해서 2 남습니다. 그치? 그럼 요거는 integral, 자, 어떻게 보면 이제 몫이 x 마이너스 1이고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나머지가 2가 되는 요러한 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각각을 적분해주면 이건 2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x, 그리고 이건 2배의 ln 절대값 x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가, 아니 적분이 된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이렇게 부정적분을 구할 수 있다는 거고, 자, 요 식은 볼까요? 이거는 지금 분자를 제곱해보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나옵니다. 되겠니? 그럼 얘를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주면 1 해서 x제곱 플러스 1 빼니까 2x만 남네요. 그럼 이게 integral 1 더하기 x제곱 플러스 1분의 2x의 dx입니다. 그쵸? 요걸 따로 적어볼까요? 그럼 1 곱하기 dx 더하기 x제곱 플러스 1의 2x의 dx 보시면 이거는 어차피 적분하면 1 될 거고요. 여기 보세요. 2x 플러스 1을 미분한 게 2x죠. 맞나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보자면 우리가 이제 자꾸 아까 그 치환적분을 자꾸 해봐서, 그죠? Fx분의 f'x는 결국은 뭐가 되냐? 그제? 그럼 요게 뭐가 되는 거예요? 얘를 t로 치환하면, 보자. Fx equal t에서 이쪽은 x로 미분하면 f'x의 dx, 요거를 미분하면 dt 이렇게 되겠죠? 이쪽은 x로 t로 미분해서 요게 지금 t가 돼버리는 거, 요게 dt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integral t분의 1이 dt가 되니까 ln 절대값 t 플러스 c 되죠. 근데 이 절대값 t가 지금 fx니까 결과적으로 얘는 이 식이 결국 어떻게 바뀐다? Ln 절대값 fx 플러스 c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fx분의 f'x는 ln fx 플러스 c로 적분됩니다. 그래서 분모를 미분하는 게 분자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건 ln 절대값 필요 없겠네. X제곱 플러스 1에 dx를 적으면 안 되고 플러스 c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분모를 미분하는 게 분자에 있으니까. 그지? 되겠습니까?
자, 요거는요, 분모를 한번 인수분해 볼까요? 그래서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3 된다. 그죠? 분모에 곱해져 있는 두 수의 차가 분자랑 같습니다. 그럼 이건 integral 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3분의 1의 dx가 되는 거라서 각각 적분해주면 되겠네요. Ln 절대값 x 플러스 1 마이너스 ln 절대값 x 플러스 3의 dx, 아니 dx가 아니고 참 플러스 c. 그럼 이제 요놈을 어떻게 적을 수는 있어. Ln의 전체 절대값 x 플러스 3분의 x 플러스 1의 플러스 c, 이렇게 적을 수도 있다. 그죠? 되겠나요? 자, 요식 역시요. 분모인 x제곱 마이너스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이고 분자가 2네요. 분모에 곱해진 두 수의 차가 분자랑 같아졌으니까 이것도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에 1로 이렇게 부분분수 분리 가능하고요. 그리고 나면 ln 절대값 x 마이너스 1에서 ln 절대값 x 플러스 1을 빼고 적분상수, 따라서 얘는 ln 절대값 x 플러스 1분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c와 같아진다는 거죠. 되겠습니까?